심야 산책. 늦은 밤 심야 산책 길 강아지 초코를 데리고 딸과 산책을 나왔다. 놀이터에서 힘이 넘치는 초코, 힘들다며 재미있게 놀아주는 딸, 그 모습을 보며 얼굴 가득 살포시 미소 짓게 된다. 하늘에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며 얼굴 가득 미소 지으시겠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감사합니다.